저는 나경원 의원, 오선, 오선 나경원 의원의 부적절한 발언에 대해서 사과를 요구합니다. 저는 22대 국회의 초선 의원으로 매우 자부심을 가지고 법사위 일을 하고 있습니다. 아, 나경원 의원이 그 동안 그 윤석열 탄핵 이후에 탄핵 반대 발언을 하셨고요. 그리고 부정선거 이러니 부정선거 의심받는다. 탄핵을 부당함을 날리는 공개 의총도 제안을 하시고 탄핵 반대가 잘못된 것이냐 그리고. 윤석열에 대한 탄핵 심판은 중대 흠결이 있기 때문에 각하되어야 된다. 내란 공작 특검이 필요하다. 윤석열 탈의 탄핵 내란죄 관련해서 공수처 수사가 지금 내란을 상황을 만들고 있다. 이런 등등의 윤석열 탄핵 반대와 내란 옹호를 하시는 발언 그리고 12월 3일 내란 당일 윤석열과의 통화 그리고 그끝내그 비상계엄 해제에 국회에 나타나지 않으신 그 태도 그런 태 그런 모습 속에서 무슨 오선 의원으로서 자랑스러우신지 모르겠습니다. 그런 그런 의원이 왜왜 왜 국회 초선 의원에 대해서? 말하지 마라, 조용히 해라, 왜, 왜 말하느냐라는 태도로 저렇게 거만하고 오만하고 한 태도를 보이실 수 있습니까? 저는 사과하셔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초선 의원으로서 매우 모욕감을 느끼고 모멸감을 느꼈습니다. 저는 나경원 의원이 법사위원 되는 것도 매우 부적절하다고 생각합니다. 지금 내란특검에 수사 받아야 되는 분 아닙니까? 왜 윤석열과 내란의 밤에 통화하셨습니까? 그런 등등 표현 왜, 법사위에, 왜, 왜 오시는 겁니까? 간사는 어불성설 말도 안 되는 상황입니다. 왜 간사를 하십니까? 법사위에 오셔서. 저는 나경원 의원이 윤석열 탄핵 반대하고 관저에 가서 체포영장 집행 방해하신 그 부분에 대해서 전면적인 사과와 함께 오늘 초선 의원에 대해서, 초선에 대해서 하신 그 망, 그, 그런, 마, 정말 막말에 대해서도 사과하시고 그리고 이 법사위에 들어오시면 들어오시 사과를 하신 다음에야 법사위에 들어오셔야 된다 그런 생각을 합니다. 나경원 의원이 지금 나가셨는데요. 저는 지금이라도 들어오셔서 사과하셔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나경원 의원 같은 저런 분 때문에 지금 내란 특검이 진행이 되고 있고. 검찰개혁 공청회가 반드시 필요하다. 검찰을 왜 내랑까지 일으킨 그런 절대 권력이 됐는가. 이 부분에 대해서 검찰개혁 공청회는 반드시 필요하다라고 생각합니다. 이상입니다.